실무수행평가입니다. 자, 당사는 성진악기라고 합니다. 악기를 도소매하는 개인기업이라고 합니다. 회계기간은 7기가 되겠고요. 제시된 자료와 자료 설명을 참고해가지고 수행과제를 완성하고 평가 물음에 답해주세요. 실무수행 첫 번째입니다. 기초정보관리 이해가 되겠고요. 첫 번째 문제는 거래처 등록이 되겠죠. 자, 수행과제 보시면 네, 통장을 참고해가지고 거래처 등록을 하세요. 네, 코드 번호 나와 있고요. 금융기관명 나와 있고요. 구분 나와 있고요. 예금 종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요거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죠. 거래처 등록 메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처 등록 메뉴 들어가겠습니다. 자, 거래처 등록 메뉴 들어가가지고 네, 해당 내용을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다가 입력하지 않아야 되겠죠. 네, 요거는 통장이잖아요. 네, 금융 탭에다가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자, 코드 번호는 네, 98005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금융기관명은 하나은행, 그리고 보통으로 이렇게 입력하라고 합니다. 엔터. 자, 계좌번호 그대로 입력하죠. 527-910004-22456 엔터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 네, 구분은 0번 일반으로 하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앞으로 사용할 거니까 0번 체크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다시 찍으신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내용까지 입력해 봅시다. 수행과제 보시면 예금 종류를 보통 예금으로 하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예금 종류 있죠? 여기다가 보통 예금으로 하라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통 예금, 그리고 보통 예금이 맞죠? 네, 0번 잘 선택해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 하나은행이죠. 사실상 하나은행이고요. 강남 지점에서 요거 개설한 통장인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입력해 보죠. 계좌 개설점 해가지고 여기다가 네, 하나은행 이렇게 입력해 주시고, 네, 강남 지점에서 요거를 만들었습니다. 네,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자, 2번 문제입니다. 전기분 손익계산서 입력 수정하라고 합니다. 작년도 입장에서는 당기가 되겠죠. 네, 요 내용을 제대로 입력해 놨는지 확인해 보라는 것입니다. 네, 수행과제 보시면 입력이 누락되거나 오류 부분을 찾아서 수정하라고 합니다. 요거 살펴보도록 하죠. 자, 전기분 손익계산서 메뉴 들어가겠습니다.
전기분 손익계산서 작년도 손익계산서죠. 네. 자, 요거 입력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금액이 나와져 있는데 요거 먼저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매출 쪽 3억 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3억 원 잘 되어 있죠. 그쵸? 여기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카테고리 부분입니다. 자, 매출원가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1억 6천만 원 잘 되어 있나요? 그쵸? 1억 6천만 원 잘 되어 있죠? 그쵸? 그래서 매출 총이익 마진이 나왔습니다. 1억 4천만 원 나왔고요. 판매비와 관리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관리비 해가지고 96530000인데 프로그램상에는 93480000으로 입력되어 있을 거예요. 네, 여기서부터 잘 살펴보시면 되겠죠. 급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여 6천만 원 맞고요. 네, 복리후생비 맞나요? 네, 내용이 맞고요. 여비 교통비, 네, 금액 맞죠? 접대비, 업무 추진비, 네, 맞고요. 그 다음에 통신비 금액 맞고요. 그 다음에 수도광열비 해가지고 맞네요. 그 다음에 세금과 공과금, 세금과 공과금은 네, 금액 맞죠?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650만원 맞고요. 보험료 120만원 맞고요. 그 다음에 차량 유지비 금액이 틀렸네요. 그쵸? 네, 요 내용을 고쳐주셔야 되겠죠. 시험지상에는 250만원이라고 돼 있죠. 2500 플러스 엔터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살펴봅시다. 판매 관리비가 요 금액이 아니죠. 그쵸? 또 틀렸다는 내용이 되겠네요. 차량 유지비 고쳤고요. 다음에 운반비 살펴봅시다. 운반비 금액은 맞고요. 수선비가 없네요. 그쵸? 수선비는 추가적으로 입력해 주셔야 되는 내용이 되겠죠. 자, F2 버튼 눌러가지고 네, 해주시면 되겠네요. 도움키 F2 눌러가지고 네, 수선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금액은 80만원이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판매 관리비가 96530000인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됐습니다. 영업이익 맞고요. 영업의 수익 맞나요? 네, 영업의 수익 카테고리 맞네요. 그쵸? 영업의 비용 한번 살펴봅시다. 맞고요. 그 다음에 당기순이익까지 맞으셔야 되겠습니다. 그쵸? 네, 이렇게까지 확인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실무수행 두 번째입니다. 거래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첫 번째 문제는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이네요. 수행과제 보시면 거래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내용 살펴봅시다. 자료 설명 보시면 거래처 직원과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거래처를 위해서 썼네요. 왼쪽 차변에 비용의 발생 왼쪽 차변에 거래처를 위해서 썼다. 업무 추진비가 되겠죠. 접대비라고도 합니다. 접대비 이렇게 8만원.
그 다음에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나 봐요. 네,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고요. 갚아야 될 돈이 생겨났습니다. 부채의 증가는 오른쪽 대변에 상품 구매한 거 아니죠? 네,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미지급금은 채무이기 때문에 카드사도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날짜는 7월 15일자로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겠습니다. 일반전표 입력 들어가가지고 7월 15일자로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7 엔터 15. 자, 왼쪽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3번 왼쪽 차변이 되겠죠. 자, 도움키 눌러봅시다. F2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F2 해가지고 거래처 계정 과목이 접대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업무 추진비입니다. 800번대만 여러분들 시험에 나오죠. 그쵸? 813번 접대비가 되겠고요. 금액은 8만원이 될 것입니다. 4번 오른쪽 대변에 상품 구매한 게 아니죠. 네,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되겠네요. 4번 오른쪽 대변 해가지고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정답 처리가 되겠네요. 맞나요? 채무에 대해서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그쵸? 누구한테 갚아야 될 돈이에요? 카드사한테 갚아야 될 돈입니다. 네, 신한카드 해가지고 입력해 주시면 되겠죠. 네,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겠네요. 자, 2번 문제입니다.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이고요. 거래자료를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자료 설명 보시면 판매 상품 배송을 요청하고 우리 회사가 부담하는 배송비를 현금으로 지급하였다. 자, 현금이 빠져나갔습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이 될 거고요. 판매할 때 운임이 들어갔습니다. 그쵸? 택배비가 들어갔죠? 단어 이름 운반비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네요. 날짜는 8월 5일자가 되겠고요. 2만원이 되겠습니다. 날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8월 5일자가 되겠죠. 왼쪽 먼저 입력할게요. 3번 왼쪽 차변에 판매에 대한 운임입니다. 운반비라는 단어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금액은 2만원이 될 것이고요. 4번 오른쪽 대변에 101번 현금 이렇게 해가지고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채권 채무 없죠. 통장도 없고요. 네, 정답은 이게 되겠습니다. 네, 3번 문제입니다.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이 되겠습니다. 수행과제 보시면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건강보험료가 나와 있고요. 금액 빠져나간 게 나와 있습니다. 자료 설명 보시면 7월달 급여 지급분에 대해서 건강보험료를 납부 기한일에 신한은행 보통예금계좌에서 이체해서 납부했다고 합니다. 요거 납부하는 문제가 되겠죠. 보통예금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22만 5,900원이 빠져나갈 것이고요.
그리고 50%는 급여 지급할 때 원천징수한 금액이라고 합니다. 사장님이 근로자를 대신해서 떼어놓은 돈 예수금이라고 하죠. 네, 예수금이 사라지고요. 부채의 감소는 왼쪽 측면. 그리고 50%는 회사가 부담하고 있대요. 직원의 건강을 위해서 썼다. 복리후생비로 처리하라고 합니다. 비용의 발생은 왼쪽 측면에 복리후생비 해가지고 이렇게 50% 계산해 주시면 되겠죠. 네, 요거 코딩해 보도록 할게요. 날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8월 10일자가 되겠습니다. 왼쪽 차변에 일단은 원천징수한 금액, 본인 부담금이죠. 네, 그거 먼저 입력해 보도록 할게요. F2 눌러서 사장님이 근로자를 대신해서 떼어놓은 돈 예수금이 되겠습니다. 예수금 112950이 될 것이고요. 3번 왼쪽 차변에 회사가 부담하니까 비용 처리하죠. 네, 복리후생비로 처리하라고 합니다. 800번대 112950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 4번 오른쪽 대변에 103번 보통 예금 통장에서 225900이 빠져나갔습니다. 채권 받아야 될 돈, 채무 갚아야 될 돈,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통장입니다. 네, 통장 어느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죠? 네, 신한은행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그렇죠? 네, F2 눌러서 신한은행 해가지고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산회계에서 넘어오신 분들은 통장에 대해서 거래처 코드 입력 안 했었는데 AT 같은 경우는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하니까 주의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4번 문제입니다. 증빙에 의한 전표 입력입니다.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자산으로 회계 처리하라고 합니다. 내용 살펴봅시다. 사무실에서 사용할 컴퓨터를 구매했대요. 사용 목적으로 컴퓨터를 구매하였다. 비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네, 국민카드로 결제하고 신용카드 매출 전표이다. 신용카드로 긁었네요. 그쵸? 왼쪽 차변에 컴퓨터, 사용 목적으로 컴퓨터가 생겨났습니다. 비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300만원 써주시면 되겠고요. 상품 구입한 거 아니잖아요. 그쵸? 미지급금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미지급금은 국민카드사한테 갚아야 될 의무가 되겠죠. 날짜는 8월 22일자가 되겠습니다. 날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2일자가 될 것이고요. 왼쪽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3번 왼쪽 차변에 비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금액은 300만 원이 될 것이고요. 4번 오른쪽 대변에 상품 구매한 게 아니죠. 미지급금이라는 단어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미지급금은 그리고 카드사한테 납부해야 될 의무가 되겠죠. F2 눌러가지고 국민카드사한테 갚아야 될 돈입니다. 국민카드입니다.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5번 문제입니다. 재고자산 매입거래가 되겠습니다. 거래자를 입력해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자료 설명 보시면 상품을 외상으로 구입했다고 합니다. 판매용 물건을 구입했어요. 자산의 증가는 왼쪽 측면에 상품이라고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갚아야 될 돈이 생겨났죠. 외상으로 구입했다고 하니까 이건 상품 구매한 거 맞죠? 주된 영업활동이니까 외상으로 구입하였다. 외상 매입금이라는 단어를 써주시면 되겠네요. 외상 매입금은 채무, 갚아야 될 돈이죠. 그쵸? 승윤 악기한테 갚아야 될 돈을 얘기합니다. 날짜는 8월 29일자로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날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8월 29일자가 되겠습니다. 왼쪽 먼저 입력하겠습니다. 3번 왼쪽 측면에 146번 상품이 될 것입니다. 판매용 물건이 생겨났고요. 외상으로 구입했습니다. 4번 오른쪽 대변에 251번 외상 매입금이 될 것이죠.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 채무에 대해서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승윤 악기한테 갚아야 될 돈입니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네, 6번 문제입니다. 통장 사본에 의한 거래 입력이고요. 수행과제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10월 15일자에 농협은행 보통예금 계좌에서 알 수 없는 200만 원이 입금되었다. 개이득 이러시면 안 되고요. 원인을 파악해야 되는데 일단 임시적인 단어를 씁니다. 일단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자산의 증가는 왼쪽 측면에 보통예금 200만 원 들어왔고요. 임시적으로 일단 받은 금액입니다. 단어 이름 임시단어 가수금이라는 단어를 쓰게 됩니다. 가수금은 임시적으로 받은 금액입니다. 이거 원인을 찾아봐야 되겠죠? 그쵸? 원인을 찾아냈으면 해당 계정 과목으로 대체를 해주고요. 원인을 찾아내지 못했으면 잡이익이라는 단어를 나중에 쓰시면 되겠죠. 어찌 됐든 임시적으로 쓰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네, 요거 10월 15일자로 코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바꾸겠습니다. 10월 15일자가 되겠습니다. 10월 15일자로 가셔가지고 왼쪽 측면에 보통예금 통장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200만원 들어왔고요. 4번 오른쪽 때문에 임시적으로 받은 금액입니다. 가수금이죠. 200만원 써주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채권, 채무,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됩니다. 어느 통장이죠? 농협은행 통장에 돈이 들어왔습니다. 농협은행 해가지고 이렇게 코딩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7번 문제입니다. 유형자산, 무형자산 구입했다고 합니다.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분개를 코딩해 주세요. 소프트웨어 위하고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소프트웨어를 구입하였다. 소프트웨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자산의 증가는 왼쪽 차변에 소프트웨어 500만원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고요.
신한은행 보통예금 통장에서 이체했대요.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자산의 감소는 오른쪽 대변이 되겠죠. 네, 신한은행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요. 소프트웨어라는 단어가 생각보다 AT에 많이 나오게 됩니다. 네, 소프트웨어는 무형자산 쪽에 해당이 되겠죠. 날짜는 10월 25일자입니다. 날짜 고쳐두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5일자고요. 왼쪽 차변에 소프트웨어를 구입하였다. 소프트웨어 해가지고 금액은 500만 원이 될 것이고요. 4번 오른쪽 대변에 103번 보통예금 500만 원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하게 되겠죠. 통장은 신한은행 통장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네요. 8번 문제입니다. 통장 사본에 의한 거래 입력. 평가 문제 보시면 거래자를 입력해 주세요. 거래처 코드를 반드시 선택하래요. 아주 친절하구만요. 자, 10월 28일자이고요. 성진 빌딩에 건물을 임차 빌렸대요. 건물을 빌렸다. 건물을 빌리기로 사용을 하고 임차 보증금, 보증금 줘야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월세도 줘야 되겠습니다. 자, 일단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보통예금 통장에서 얼마가 1,050만 원이 빠져나갔고요. 네, 빌리는 거에 대한 보증금, 임차 보증금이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고, 월세 낸 거 뭐예요? 임차료라는 단어 쓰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임차 보증금은 나중에 집에서 나올 때, 사무실에서 나올 때 돌려받을 권리입니다. 권리 채권이라서 반드시 거래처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당연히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을 해 주셔야 되겠네요. 날짜는 10월 28일자가 되겠습니다. 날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8일자고요. 왼쪽 차변에 임차 보증금입니다. 빌리는 거에 대한 보증금이 되겠죠. 1,000만 원이 될 것이고요. 왼쪽 차변에 월세 내야 됩니다. 임차료라는 단어 800원대로 코딩해 주시면 되겠죠. 50만 원이 되겠습니다. 4번 오른쪽 대변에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갑니다. 이렇게 코딩해 주시면 되겠고, 임차 보증금, 보증금은 나중에 누구한테 받아야 될 돈? 성진 빌딩한테 받아야 될 돈이고요. 통장에 대해서도 거래처 입력해 주셔야 되겠죠. 국민은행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갔습니다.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네요. 실무수행 세 번째입니다. 전표 수정이 되겠고요. 첫 번째 문제는 입력 자료의 수정, 거래 자료를 수정해 주세요 라고 나와 있습니다. 날짜는 3월 13일자로 되어 있고요. 뭔가 내용이 잘못됐나 봐요. 자료 설명 보시면 찬미 악기에서 상품을 구입하기로 하고 계약금을 이체한 내역이다. 계약금을 먼저 줬다. 단어 이름 선급금이라는 단어를 쓰셔야 되겠죠. 자, 일단 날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짜는 3월 13일자입니다.
미지급금이라고 코딩이 분명히 되어 있어요. 왼쪽 측면에 미지급금 아니죠? 계약금을 먼저 줬다. 선급금으로 바꿔주셔야 되겠네요. 그쵸? 네, 코드 번호 선택해 주시고 F2 눌러주신 다음에 계약금을 먼저 줬다. 선급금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자, 금액도 맞나요? 네, 금액 42만원 맞고요. 찬미악기 맞죠? 찬미악기 맞고요. 보통예금 계좌 농협은행 맞네요. 그쵸? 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계정 과목만 바꿔주시면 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입력 자료의 수정이라고 나와 있고요. 거래 자료를 수정해 주세요. 9월 15일 날 상품을 매입한 거래가 7월 14일로 입력되어 있음을 확인하였다. 날짜를 잘못 코딩해 봤나 봐요. 7월 14일자가 아니라는 뜻이 되겠죠. 프로그램상에는 7월 14일자로 잘못 코딩이 되어 있을 겁니다. 7월 14일자 가시면 이 내용이 언제 날짜라는 거예요? 9월 15일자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요거 요거 분개 처리한 것을 이동해 주시면 되겠네요. 날짜만 바꿔주시면 되겠네요. 이거 날짜 바꾸는 거 어떻게 하냐면, 네, 요거 네모 박스 눌러주시고 네모 박스 눌러주시던가 아니면 요 전체 네모 박스 눌러주시고요. 네, 그 다음에 이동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죠. 네, 이동하겠다. 날짜를 이동하겠다. 언제 날짜? 9월 15일자로 이동을 하겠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동 버튼을 누르게 되는 순간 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요. 7월 14일자 내용이 사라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대로 됐는지 확인해 봅시다. 9월 15일자로 가시면 이렇게 코딩이 옮겨진 거 확인할 수가 있을 겁니다. 수행과제 풀이 보시면요, 이동 버튼을 눌러가지고 이렇게 이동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어떻게 하시면 되겠어요? 전에 입력한 7월 14일자 그거를 삭제 누르시면 되겠죠. 삭제 누르시고 다시 9월 15일자로 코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두 가지 방법이 있겠죠. 그렇죠?